여러분, 카네이션을 일요일에 샀는데 엄청 예뻤거든요? 그런데 벌써 이거 봐봐. 이거 봐봐요. 이거 해줘야 되네? 이 벌써 꽃이 말라가지고 꽃대를 하나 잘랐거든요? 이렇게 가위로 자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물이 너무 많은 건가? 아니면 물이 너무 없는 건가? 하고 이 화분을 들춰봤죠. 원래 이렇게 여러분들, 이거는 팁인데 이게 지금 화분을 심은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한 거냐면은 지금 화분을 그냥 얹어둔 거야, 이렇게. 잠시만요. 화분을 이렇게 그냥 이거 그대로 이렇게 꼽은 거야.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봤어. 이게 마른 건지 물이 너무 많은 건지 봤더니 이거 봐요. 이거 봐. 뿌리가 엄청나죠? 이 정도면은 분갈이를 해줘야 돼, 분갈이. 그래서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 큰 화분으로 지금 분갈이를 해볼게요. 마침 선생님 집에 분갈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다 있어. 이거 망도 하나 필요하고요. 이거는 마사토라고 해요. 마사토. 이렇게 생겼어요. 이 마사토도 필요하고, 왜냐면 물이 잘 빠지게 하려고 마사토 필요하고, 그리고 분갈이 흙 이렇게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자, 그래서 먼저 이 망을 먼저 잘라볼게요. 망을 쓰던 게 있는데 한번 구멍에 들어가는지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안에 보는 거지. 아슬아슬하게 되네요. 이걸 그냥 쓰면 되겠네. 이거를 한 번 더 쓸 수 있으니까 가위로 자를게요. 가위로 필요한 만큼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 친구를 밑에 깔아줄게요. 이거를 밑에 이렇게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구멍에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맞춰주고 그다음 마사토를 부어줄게요. 이 마사토 이렇게 부어줘요. 물이 잘 빠지게 충분히 해주세요. 어느 정도냐면은 봐봐요. 보이나? 이렇게 해줘요. 자, 그 다음 이제 분갈이 흙을, 자, 이거 이제 뿌리 엄청 많지? 이걸 이렇게 한번 얹어보고, 한번 얹어보고, 이렇게 얹어보고, 그쵸? 이제 흙을 담아야 되는데 일회용 숟가락이나 스푼 같은 걸 한 개 가져올게요. 짠! 마침 이거 플라스틱 일회용 숟가락이 있어서 이걸로 한번 이제 빈틈을 메꿔줄게요. 여러분, 급하게 인터넷을 찾아봤는데 뿌리가 너무 많으면 3분의 1 정도는 잘라주는 게 좋다고 해요. 근데 이게 복불복이긴 한데 선생님은 이거 너무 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만큼 정도 덜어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덜어놓고 다시 심어볼게요. 이렇게 심을 거예요. 이제 흙이랑 이 마사토를 잘 섞어서, 잘 섞어야 돼요. 잘 섞어서 분갈이를 해줘야 됩니다. 이제 투명한 봉지에 마사토도 조금 넣고, 이걸 넣는 거는 과습을 방지하기 위해서요. 과습. 흙이 너무 많으면 화분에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뿌리가 썩기 쉬워요. 그래서 마사토랑 섞어주는 거예요. 집에서 분갈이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좀 잘 섞어주고 섞이게 해서 이제 넣어줄게요. 화분에. 높이를 맞춰주세요. 높이를. 선생님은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보여줄게요. 한 이렇게 이 정도 돼요. 이 정도. 털이 또 저기 보이네. 이 정도 해야지 이제 물 줬을 때 안 넘치겠죠? 이제 이 빈 공간도 메꿔볼게요. 지금 화분에 빈틈이 없도록 흙을 채워줬어요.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빈틈이 없게 흙을 채워줬어요. 자, 이런 식으로 분갈이는 끝이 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오른쪽에만 꽃이 활짝 펴있죠. 이거는 여기 오른쪽에만 지금 햇빛을 많이 받아서 이렇게 꽃이 핀 거예요. 이만 반대로 여기 그늘이 졌던 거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뭐 햇빛이 이쪽에서 오면은 반대쪽으로 이렇게 둘 거예요. 그럼 이제 이쪽에 햇빛을 많이 받아서 꽃이 피겠죠? 자, 그러면 이쪽도 꽃이 피면은 다시 한번 사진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분갈이 성공을 기원하면서 안녕!